자, 이번 시간은요, 제1장 철근 콘크리트의 기본 개념부터 공부를 시작하실 텐데, 소단원별로 저희 교재가 나눠져 있어서 소단원별로 이제 목차별로 이렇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단원 1은요, 철근 콘크리트의 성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철근 콘크리트의 정의부터 시작을 해서 철근 콘크리트라는 건설 재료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공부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특히나 전체 1장은요, 물론 출제 비중이 없지는 않습니다만 전체적인 앞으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철근 콘크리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필요한 용어들, 물론 전문적인 용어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적인 용어가 될 수도 있는데, 알고 계셨던 용어와 정확하게 저희들이 건설구조 기준에서 어떤 식으로 규정을 해놓고 있는지 그런 용어를 잘 정립해 두신다라는 데 목표를 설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1단원부터 다시 한번 출발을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정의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철근 콘크리트라는 것은 철근이라는 재료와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콘크리트라는 재료가 합해진 겁니다. 그래서 합성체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둘이가 합쳐져서 하나의 구조물로, 즉 일체식으로 거동을 하게끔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고, 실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드셔야 된다라는 내용을 필히 숙지를 하셔야 돼요. 자, 철근 콘크리트라는 것은 합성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콘크리트가 일단 주 재료고요. 철근은 보조적인 재료입니다. 제목이 앞에 철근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철근이 주재료라고 생각들을 하시겠지만 실제 주재료는 콘크리트죠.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자, 과거에 저희들이 처음에 콘크리트라는 재료만 가지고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역학 시간에 배우셨던 대로 단순보라고 얘기하죠. 이런 단순보의 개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힘을, 하중을 이렇게 줘봤더니 얘가 결국은 휘어질 텐데, 여기 휘어져 있는 그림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려고 했어요. 자, 제가 요 휘어지는 모습을 보면 중립축, 어떤 중립축을 기준으로 위쪽은 이렇게 줄어드는 느낌, 아래쪽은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휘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 위쪽은 줄어든다는 의미로 무슨 측이라고 되어 있고요. 압축측이라고 교재에 지금 그림을 그려놨고, 이 하단부, 이 중립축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하단부는 늘어나는 측이다. 그래서 뭐죠? 예, 인장측이라고 이렇게 구별을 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콘크리트라는 재료로만 이렇게 단순보를 만들어 봤더니 늘 중앙 하부에서부터 이렇게 균열이 생겨나갔던 것을 공학자들이 과거에 알아낸 거예요. 자, 결국 이걸 보면서 콘크리트는 그러면 압축구역은 좀 잘 버텨내는데 이 인장구역 쪽으로 힘을 받으면 균열이 쉽게 생겨서 좋은 건설 재료로 사용을 못 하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이 인장구역에다가 철근이라는 재료를 집어넣어서 결국 철근이 들어가서 뭐를 대신 받아주라고 들어간 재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인장을 받아내라고 그렇게 건설 재료로서 보조적인 재료로 이게 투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콘크리트라는 재료가 먼저 사용을 했고요. 그걸 보강하기 위해서 들어간 게 철근이고, 철근은 뭘 대신 받으라고 집어넣었다? 그렇죠. 인장력을 받도록 들어갔다. 이렇게 해서 일체로 우리가 합성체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사용할 거고요. 그걸 우리가 줄여서 뭐라고 이제 부를 겁니다. RC라는 보강 콘크리트라는 개념으로 출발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철근 콘크리트가 좋은 건설 재료로 사용을 하려면 여러 가지 이유, 즉 이거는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철근에다가 콘크리트를 집어넣었더니 무조건 좋은 건설 재료가 되더라가 아니라 철근과 콘크리트 사이에 부착 강도가 일단 첫 번째 커야 되고요. 그러니까 출제 비중이 여기서 문제를 내게 되면 참 잘 만들 수 있는 문제죠. 다음 중 철근 콘크리트의 성립 이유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객관식이니까 달달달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어도 아까 합성체라는 의미로 설명을 드렸으니 잘 달라붙어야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부식되지 않는다라는 것까지 같이 부자가 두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부식하지 않는다, 즉 녹슬지 말아야 된다. 그 다음 부착 강도가 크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착 강도가 크다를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봐요. 철근과 콘크리트가 잘 부착이 되도록 앞으로 기술자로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현장에서 정말 부착 강도가 어떻게 하면 커져야 될지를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착 강도와 부식 꼭 기억을 하시고, 요 2번 내용이 여러분들은 좀 생소한 단어가 있을 수 있는데 열팽창 계수라고 돼 있거든요. 이것도 일종의 부착이다라는 느낌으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름이나 겨울이 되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체는 열받으면 늘어나고, 그죠? 줄어들고 이런 신축이 생기죠. 그래서 여름철, 겨울철을 철근 콘크리트가 맞이하게 되면 서로 늘어나려고 하고 철근도 늘어나겠다, 콘크리트도 늘어나겠다는 성질이 비슷하니까 결국은 둘이가 따로 놀지 않고 일체식으로 거동을 한다, 이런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서로 잘 달라붙어 있을 수 있는 성질들이 되는 거죠. 4번의 내용은 뭐 결국 성립 이유라기보단 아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기본 개념이죠. 철근은 인장 받으라고 들어갔고 콘크리트는 압축만 열심히 일을 하면 좋은 건설 재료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아마 출제 비중이 좀 있는 내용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의 이제 장단점에 대한 얘기인데, 철근 콘크리트가 좋은 점이 뭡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고 지금 현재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건설 재료니까 뭐 좋은 얘기들 써놨겠죠. 뭐 내가 원하는 모양이나 크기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내구성, 즉 오래 가고요. 내화성, 화재에도 강하다. 특히나 나중에 뒷단원에 가면 PC라는 재료와 그 다음 강구조, 요 두 단원이 마지막 단원 두 개인데요.
PC나 강구조에 비하면 RC 구조물이 뭐에 강하다라는 특징으로 비교를 하셔야 돼요. 예, 내화성, 불에 강하다. 그 다음 뭐 진동이 적고 소음이 적다. 뭐 차음 성능도 좀 우수한 편에 속하고요. 유지관리비가 저렴하다. 이것도 역시 얘네들하고 상대적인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형상과 치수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교재에 이제 부연 설명으로 요 내용을 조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원하는 형상의 거푸집, 즉 어떤 틀을 만들고 여기다가 콘크리트를 액상화되어 있는 콘크리트죠. 아직 굳지 않은 콘크리트를 타설하면 얘네들이 자리를 잘 잡고 나중에 굳고 나서 거푸집을 탈형, 즉 제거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내긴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단서 조건은 좀 하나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중요한 용어가 될 텐데 콘크리트에는 물 시멘트비, 즉 물과 시멘트가 얼마만큼 비율로 들어갔냐는 물 시멘트비를 상당히 중요한 인자로 봅니다. 물 시멘트비가 크다는 것은 결국 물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콘크리트가 좀 물컹물컹, 소프트하다라고 얘기하시면 되고, 물 시멘트비가 적다라는 것은 물이 그만큼 적게 들어갔으니까 콘크리트가 좀 딱딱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하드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물 시멘트비가 많다, 높다면 결국 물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하기는 편할 거예요. 즉 자리 잡는 데는 콘크리트가 알아서 잘 흘러 들어가 주니까 그런 걸 우리가 workability가 좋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workability에 대한 얘기가 결국 강도에 대한 얘기와 좀 상대되는, 그 다음 충돌되는 얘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즉 물시멘트비가 높으면 workability는 좋겠지만 그만큼 뭐는 좀 나빠지죠. 강도는 좀 떨어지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으려면 일단 workability가 뒷받침이 돼야 되고, 또 그렇게 하려다 보면 강도가 저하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무조건 원하는 모양 크기에 상관없이 만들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곤란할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시고요.